안녕하세요. 코인랩입니다. 알고랜드 코인 예상가를 알아보겠습니다. 시작 예상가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 십팔 시 이백사십구 원이며 시작 평균 신뢰도는 칠십팔 퍼센트입니다. 신뢰도는 백 퍼센트에 가까울수록 정확도가 좋습니다. 칠십이 시간 평균 예상가는 이백사십육 원이며 평균가 신뢰도는 칠십육 퍼센트입니다. 최저 예상가는 사월 이십팔일 이십삼 시 이백사십 원이며 저가 평균 신뢰도는 칠십오 퍼센트입니다. 최고 예상가는 사월 이십육일 십구 시 이백오십일 원이며 고가 평균 신뢰도는 칠십육 퍼센트입니다. 칠십이 시간 동안 최고 최저가 차이는 십일 원이며 칠십이 시간 동안 최고 최저 차이 비율은 사 퍼센트입니다. 칠십이 시간 동안 지지평균가는 이백사십삼 원이며 저항평균가는 이백오십 원입니다. 종가 예상가는 사월 이십구일 십칠 시 이백사십칠 원이며 종가 평균 신뢰도는 칠십육 퍼센트입니다. 칠십이 시간 동안 종가 시작 차이는 마이너스 이 원이며 시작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입니다. 그래프와 같이 약간 하락하는 우하향 그래프입니다. 자료 수집은 업비트 거래소 기준이며 수집 시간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 십칠 시 십이 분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